정부, 중소조선사 미 엠알오 직접 진출 돕는다. 정부가 중소조선사들의 상선 및 함정 유지, 보수 운영 시장 진출을 지원하기 위한 전략 마련에 나선다. 대형 조선사뿐 아니라 중소조선사들도 미국 엠알오 시장에 직접 진출할 수 있도록 해 한미 조선 협력을 강화하는 한편 중소조선사들의 일감도 확대한다는 계획이다. 관련주, 삼성중공업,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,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등 이천삼십 년 에너지 고속도로, 속도 내나 신재생에너지로 전환. 정부가 오는 이천삼십 년경까지 태양광 해상풍력 등 신재생에너지를 구축하는 소위 에너지 고속도로 개통의 속도를 내기로 했다. 태양광 관련주 에이치디현대에너지솔루션, 한화솔루션, 에스디엔 등, 풍력 관련주 씨에스윈드, 동국에스앤드씨, 씨에스베어링 등 미 신약 심사 한두 개월로 단축 K바이오의 기회 열리나. 에프디에이 혁신 치료제 개발 촉진 위해 일 년 걸리던 심사 기간 대폭 줄임, 십에서 십이 개월 걸리던 절차가 단축됨에 국내 바이오 회사들에게 기회. 관련주 셀트리온, 삼성바이오로직스, 대웅제약 등 몸속에서 꿈의 항암제 생산, 세포치료 대중화 성큼. 한 번 투여하는데 수억 원이 드는 항암 세포치료제 가격을 획기적으로 낮출 연구 성과가 나왔다. 꿈의 항암제로 불리는 키메릭 항원 수용체 T세포를 체내에서 합성해 기존 십사 일 이상 걸리는 세포치료제 제조 과정을 일 일 이내로 줄일 수 있는 기술이다. 상용화한다면 한시가 급한 혈액암 환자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신속하게 투여할 수 있을 전망이다. 관련주, 앱클론, 종근당, 아스트라제네카 등 내년 출시 폴더블 아이폰의 삼성 오엘이디 탑재. 애플이 이천이십육 년 출시할 예정인 폴더블 아이폰의 삼성 디스플레이에 오엘이디 패널이 탑재된다. 업계에서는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 출시가 폴더블 폰 시장을 확대해줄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. 관련주, 옐피, 아이씨디, 덕산네오룩스, 에이치비테크놀로지 등.